층별 안내, 입점 현황에 대하여 안내드립니다.
지하 1층 검단 1등 마트, 롯데슈퍼 입점, 항시 할인 행사 중.
가족들과 제주 냉삼의 시원한 생맥 한잔하러 함촌가든으로 오세요.
엄마가 만들어주시는 음식의 즐거움 국수, 냉모밀, 돈가스, 우동의 맛집 모미락 분식 입점 완료.
당신을 위한 편의점 오픈. CU 1+1 행사 중.
야식의 끝판왕 치킨앤 맥주 115 오픈 예정.
내 아이도 안심하게 먹을 수 있다. 베이커리 101호 오픈 예정. 젊고 친절한 약사 부부가 운영하는 아라한별 약국. 이젠 멀리 가지 말고 가까운 103호 아라한별 약국으로 오세요. 평일 오전 8시 저녁 8시, 토요일 오후 3시까지 운영.
전 팀장이 추천하는 부드럽고 담백한 보쌈 전문점 6월 오픈 예정.
아름다움의 싹을 틔우다 헤어살롱 틔움. 오픈 할인 이벤트 진행 중. 커트펌 염색 매직 할인 행사 중 네이버에서 검단 틔움헤어 검색하여 예약하고 오세요.
아이들의 건강, 다양한 놀이, 미래인재 양성 교육 도장, 도복 증정, 학복 증정, 가방 증정, 사은품 증정, 학원 자체 셔틀 버스 운행, 용인 삼성 태권도, 유치부도 별도로 운영 중 상담받으러 202호로 오세요.
우리 동네 주치의 김다혜 원장님께서 진료를 보고 있어요. 평일 오전 8시부터 오후 8시까지 진료하고 토요일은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진료 과목은 소아과, 내과, 피부과입니다. 아이들 등교 전, 학교 후, 퇴근 후 방문은 필수. 이젠 참지 말고 진찰받으러 오세요. 진료 문의는 032710-5717번, 032710-5717번, 032710-5717번입니다.
213호는 플레이팩토 나도 수학교습소가 입점해 있습니다. 유아 4세부터 초등 5학년까지 원생 모집합니다.
3030 영어는 알파벳, 파닉스부터 초등, 중등까지 확실한 문제 대비 AI 음성 인식 프로그램 도입으로 원어민과 학생의 발음을 비교 분석하고 세부적으로 평가하여 실용 영어 시대를 완벽히 대비합니다. 소린음악 교습소는 유치부부터 성인반까지 모집 중 010-4707-5400번 연락주세요.
아라 영수학원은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수업, 리딩 문법 중심의 심화 영어를 가르칩니다.
잘 고른 교재 하나 대형학원 안 부럽다. 우리 아이 올바른 영어 교육 윤선생이 책임지겠습니다. 초등부, 중등부 원생 모집합니다. 덴마크식 수업 방식으로 미술활동 과정 속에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생각하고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며 자신의 창의력을 발전시키는 엘리아트 미술.
위너스 점핑 줄넘기 6월 3일 오픈 기념 줄넘기 티셔츠, 가방 증정, 등록비 면제. 소개 이벤트 커피 쿠폰 또는 교육비 상품권, 방문 시 예쁜 선물 증정 및 무료 체험 가능. 상담은 010-3000-0485 연락주세요.
라이시움은 아리스토텔레스가 그의 학문을 집대성하고 제자들을 가르치던 학원을 일컫습니다. 초등 때부터 진짜 읽고 생각하고 쓰는 훈련이 본격적으로 필요한 시기 라이시움 독서 논술, 초등 독서 논술 원생 모집합니다. 한별초 맞은편 401호로 오세요. 공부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라이시움 수학. 초등부부터 고등부 원생 모집합니다. 라이시움 수학 독서, 논술학원 원생은 항시 모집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가까운 라이시움 학원으로 오세요.